안녕하세요. 오늘은 엄청난 경품을 얻을 수 있고 피파대낙닷컴을 더 싸게 이용할 수 있게 해주는 피파 커뮤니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검색창에 티키앤타카를 검색하시고 들어오시면 되는데요. 국내외 경기 적중하고 포인트를 얻을 수 있는 리얼 승부 예측 시스템, 매주 월요일 쏟아지는 경품, 포인트 경품 이벤트, 할인권은 기본, 달성 레벨에 따라 평생 할인까지도 받을 수 있는 티키앤타카닷컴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자, 안녕하세요, 곽준혁입니다. 네, 형님들, 오늘은 이제 금액별 스쿼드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는데요. 오늘 제가 한번 짜볼 금액별 스쿼드는 바로 대한민국 스쿼드입니다. 네, 이제 뭐 최근 이십이 케이에프에이 시즌이나 이십이 케이비 시즌이 조금 나오면서 대한민국 스쿼드가 이제 더 좋아졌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이제 포함해서 최신 버전 대한민국 금액별 스쿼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백억 대한민국 스쿼드부터 보여드릴게요. 일단 원톱부터 가야 되는데, 일단 사실 대한민국 하면은 원래 원톱에는 거의 주맨이나 손흥민을 바꿔 가는데, 일단 주맨의 가격이 일 카만 하더라도 백억이 넘습니다. 그래갖고 주맨 같은 경우에는 거의 못 쓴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손흥민 같은 경우에도 이런 위에 시즌으로 너무나도 비싸고, 이번에 나온 이십이 케이에프에이 시즌 한 삼 카 정도는 쓸 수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원톱으로 썼을 때는 조금 스탯이 아쉽더라고요. 그래갖고 이 둘을 백억 스쿼드에서는 아예 안 쓰는 걸로 하고, 그럼 원톱에 누굴 쓰냐? 바로 요형님, 예, 차범근 형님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차범근 형님 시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공 은카 정도로 해서 쓰면은 오히려 케이에프에이 손흥민보다는 훨씬 더 좋더라고요. 그래갖고 원톱에는 저는 차범근 형님을 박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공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또 너무나도 이제 가성비가 됐죠. 지동원 형님, 예, 당연히 좀 박아줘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양쪽 윙 같은 경우에는 국룰 라인으로 가야 됩니다. 고정운 형님과 이동준 형님, 네. 그 다음에 이제 투볼란치 라인 같은 경우에도 이제 국룰이죠. 유상철 형님과, 저 개인적으로는 여기서는 약간 취향이 갈리긴 하거든요. 이창민, 뭐 기성용, 뭐 신진호 등등이 있는데, 저 개인적으로는 그래도 가장 무난하게 쓸 수 있는 건 이창민인 것 같아서, 네, 저는 이창민으로 갈게요. 그 다음에 이제 센터백 같은 경우에는 일단 한 자리에는 차두리 형님을 일단 박도록 하겠습니다. 그 짝으로는 그 다음에 이번에 새로 나온 이십이 케이에프에이 시즌의 김민재 형님. 다음 이제 키퍼에는 당연히 이범영 형님을 좀 박아주겠고요. 자, 이렇게 해서 골키퍼까지 맞춰봤고, 이제 양쪽 풀백을 이제 봐야 되는데, 이제 우리가 기존에 쓰던 이기제와 강상우는 많이 좀 비싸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일단 오른쪽에는 이번에 새로 나온 신규 시즌인 이제 김태환 형님, 요 형님도 이제 좀 괜찮을 것 같아갖고 요거 이제 삼 카 정도. 그 다음에 왼쪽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또 새로 나온 정훈 형님 신규 시즌이 좀 괜찮게 나왔더라고요. 그리고 요렇게 박아주면은 이제 한 백억 정도로 스쿼드가 완성이 됩니다. 급여가 지금 한 오 정도가 남거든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여기서 확실히 이제 돈이 한 백억 정도다 보니까 급여를 다 채우기가 좀 빡세더라고요. 여기서 물론 뭐 어거지로 하면 채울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저는 이렇게 가는 게 성능이 제일 괜찮은 것 같아서 백억 대한민국 스쿼드는 이렇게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맞춰도 이제 은카케미도 받고 그 다음에 아버지와 아들 특성 팀 컬러도 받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백억 스쿼드 한번 맞춰봤고요. 이제 오백억 스쿼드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백억 스쿼드 같은 경우에는 일단 원톱에 바로 이제 주맨 들어와 줘야 되죠. 예, 주맨이 이제 은카 기준 한 이백팔십억 정도 팀의 반 이상을 차지하기는 하는데 솔직히 주맨은 써야 됩니다. 그래도 그 다음에 그 밑에 같은 경우에는 똑같아요. 지동원과 그 다음에 고정운, 이동준까지 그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투볼란치 라인도 아까와 마찬가지로 갈게요. 유상철과 이창민 라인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센터백 라인은 아까랑 이제 조금 달라지는데요. 일단 한 자리에는 차두리 형님 대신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홍정호 형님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짝으로는 역시나 김민재 형님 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키퍼는 아까와 마찬가지로 이제 이범영 형님, 이번에는 은카로 해서 좀 가도록 하겠고요. 요렇게 이제 하면은 급여가 이제 딱 사십, 양쪽에 이십, 이십을 박을 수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이기제와 강상우 라인을 갈 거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가격이 상당히 비싸요. 은카가 무슨 팔십오억입니다. 그래갖고 은카까지는 힘들고 한 삼 카 정도. 그 다음에 오른쪽 강상우 같은 경우에도 은카가 팔십오억, 말도 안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한 삼 카 정도 쓰면은 대충 한 오백억으로 이렇게 대한민국 스쿼드가 완성이 됩니다. 이번 스쿼드도 마찬가지로 이제 은카 케미를 받고요. 이번 스쿼드는 이제 특성 팀 컬러는 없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오백억 스쿼드 한번 짜봤고요. 이제 천억 스쿼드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천억 스쿼드 원톱에는 역시나 아직까지는 주맨이 들어와 줘야겠죠. 그 다음에 이제 공민 같은 경우에는 똑같이 지동원 형님을 쓸 건데, 지동원 형님 이제 은카만 쓰기에는 뭔가 좀 아쉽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육 화 정도 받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양쪽 윙에는 한 자리에는 이제 고정운 형님인데, 고정운 형님도 이제 강화 단계를 조금 올려서 한 육 화 정도 쓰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이동준 형님을 계속 쓰기에는 이제는 뭔가 좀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우리의 쏜, 소니가 이제 원래 천억 스쿼드에서 솔직히 엄두도 우리가 못 냈었는데 이제 이십이 케이에프에이 시즌 은카가 한 칠십억 정도밖에 안 해요. 그래갖고 요거를 이제 톱으로 쓰면 물론 조금 아쉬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지만 윙이기 때문에 어, 저는 너무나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투볼란치 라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유상철 형님 시즌을 이제 캡 정도로 좀 올려서 쓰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짝으로는 그대로 이창민 형님을 쓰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센터백 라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김민재 형님을 시즌을 또 올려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부터 가장 좋은 시즌인 스포트라이트 시즌으로 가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짝으로는 역시나 홍정호 형님을 쓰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키퍼는 역시 범신 들어와 줘야 되고요. 이렇게 하면 이제 양쪽의 급여가 한 삼십칠 정도 남습니다. 그래갖고 요거 급여를 어떻게 좀 맞출까 했는데, 일단 왼쪽에 이기재 형님 그냥 과감하게 은카로 투자를 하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이제 김태환 형님, 이십 케이비 시즌에 김태환 형님이 이제 한 급여 십칠로 상당히 괜찮게 빠져 있거든요. 그래갖고 요렇게 넣으면 이제 한 천억 정도로 급여 이백삼십 대한민국이 완성이 됩니다. 이때부터 이제 오른카 케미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천억 대한민국 요렇게 한번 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 삼천억 스쿼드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삼천억 스쿼드도 저 개인적으로는 이제 주맨을 쓰는 게 그래도 괜찮지 않나. 솔직히 대한민국에 주맨이 없는 건 조금 아쉬울 것 같아서 주맨을 그대로 가도록 하겠고요. 북미의 지동원까지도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한쪽 윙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손흥민, 아까 케이에프에이 시즌 때 손흥민을 쓸 건데 이제 그거 은카만 쓰기엔 뭔가 아쉬울 것 같아서 한 육 화까지 올려서 쓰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반대쪽 윙 같은 경우에는 이제 드디어 나옵니다. 새로운 대한민국의 적폐 윙어 김대원 선수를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제가 써봤을 때 확실히 이제 대한민국에 좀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은 자원이다. 쓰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투볼란치 라인으로 갈 건데, 투볼란치 같은 경우에는 유상철 형님 끝판왕 시즌으로 이제 드디어 나옵니다. 비더블유씨 은카 유상철 형님의 짝으로는 이제 신진호 선수, 네, 이것도 이제 이십이 케이비 시즌 신규 시즌으로 좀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센터백 라인으로 가야 되는데, 센터백 라인은 솔직히 김민재, 홍정호 형님이면 저는 졸업인 것 같아서 그대로 가도록 할게요. 이제는 앞라인에 이제 급여를 오지게 때려 박았기 때문에 범신이 들어가게 되면은 양쪽 풀백이 아쉬워집니다. 그래갖고 저는 여기서 키퍼를 양한빈, 이 형님으로 좀 내리고 양쪽 풀백에 투자하는 게 조금 더 대한민국의 성능이 더 잘 나올 것 같아서 이제 왼쪽에는 티케이의 홍철 투자를 하겠고요. 오른쪽에는 이제 강상우로 이렇게 넣으면 이제 급여 이백삼십으로 한 삼천억 정도로 이제 스쿼드가 완성이 되는데, 제가 왜 이제 돈을 조금 남겼냐면 이 김대원 형님이랑 이제 신진호 형님이 영상을 찍고 있는 시점에 아직 안 풀렸더라고요. 그래갖고 가격도 솔직히 아직 형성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한 여유 자금을 한 이 정도 남겨놓으면 제가 봤을 때 이거 이제 다 풀리면 한 삼천억 정도로 스쿼드가 완성이 될 것 같아서 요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천억 스쿼드는. 자, 이제 오천억 스쿼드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원톱인데요. 드디어 이제 원톱의 주맨을 안 씁니다.
바로 이제 차범근 형님 이제 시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엘엔 시즌 차범근 은카로 과감하게 투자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고 이제 주맨을 아예 안 쓰긴 좀 그래서 공미에 또 주맨을 쓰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이제 양쪽 윙은 아까 삼천억 스쿼드에서 썼던 그 라인 케이에프에이 손흥민 육화와 김대원 은카, 그 다음에 이 투볼란치로도 아까 삼천억 스쿼드에서 똑같습니다. 비더블유씨 유상철과 이십이 케이비 시즌의 신진호, 그 다음에 센터백 라인도 김민재, 홍정호 똑같은데 이제 홍정호를 육화까지 좀 올려줘서 효과에 대한 부분을 조금 더 보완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범영보다는 이제 양한빈을 쓰면서 풀백의 고급여를 쓰도록 할게요. 이렇게 하면은 이제 양쪽 풀백의 급여가 한 삼십칠 정도가 남습니다. 이렇게 해도 이제 저는 오른쪽에는 강상우를 쓰고 왼쪽에 이제 홍철, 이렇게 하면은 이제 한 사천칠백억 정도로 또 스쿼드가 완성이 되는데, 김대원과 신진호 때문에 제가 여유자금 한 삼백억 정도 남겨놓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백억, 오백억, 천억, 삼천억, 오천억 대한민국 스쿼드를 보여드렸습니다. 이십이 케이비 시즌과 케이에프에이 시즌이 또 추가가 되면서 정말 더 역겨워졌는데요. 대한민국 스쿼드 이제 하실 분들은 요 영상 참고하셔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영상은 마칠게요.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This is the last chance to tell you that I'm not coming back. It's the last chance to prove that I am stronger than that. There isn't much that I can do, but I'm not falling for that. This is the last chance to tell you, the last chance to tell you that I, I'm not afraid of where I'm going.